이더리움 가격 급등, 이더리움 ETF 상장 추측에 스파크 이더리움 ETF 가능성. 이더리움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처음으로 이천사백 달러 수준을 넘어섰고 현물 비트코인 ETF 승인에 이어 이더리움 ETF 가능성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렸습니다. 일월 십일 이천삼백사십삼 달러에 개장한 이더리움 가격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칠 점 팔 퍼센트 이상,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팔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해 이천사백칠십칠 달러에 도달하는 등 급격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더리움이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더리움은 현물 비트코인 ETF 승인에 관한 에스이씨 공식 계정의 거짓 트윗으로 인해 눈에 띄는 증가를 경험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비트코인 매도 압력에 직면한 동안 이더리움의 가격은 상승하여 시장 가치 기준 상위 열 개의 암호화폐 중 유일한 비스테이블 코인 자산이 되었습니다. 이더리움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일에 마지막으로 이천사백 달러 이상으로 거래되었으며 테라 루나 붕괴 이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일 천 달러 아래로 떨어지기 전에 이천오백이십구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인기 있는 레이어 이 프로젝트에서는 맨틀 네트워크의 엠엔티가 구 퍼센트, 오프티미즘 네트워크의 오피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등 네이티브 토큰의 가치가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 구축되었지만 독립적인 블록체인 생태계로 운영되므로 사용자는 기본 블록체인 네트워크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 X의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시장 참여자들이 이더리움 ETF 승인을 준비하고 있다고 제안하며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에 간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엠엔 트레이딩의 씨이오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현재 모멘텀은 비트코인과 ETF 승인을 둘러싸고 있지만 이더리움도 현물 이티에프를 곧 얻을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 플랫폼 코인글래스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더리움 선물 시장의 숏 포지션 청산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삼천백칠십만 달러에 달했으며 이 글을 쓰는 시점에도 청산 금액은 여전히 증가하고 있습니다.